감성적인 스토리와 화려한 액션, 소드마스터 스토리. 지금 다운받으세요. 제국의 카인은 하나밖에 없는 소드마스터 칭호를 가지고 있었어. 그의 존재로 인해 제국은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지. 사람들은 제국의 평화가 오래 지속될 것이라고 믿었어. 카인이 배반당하기 전까진 말이야. 배반 세력은 그날로 왕국과의 전쟁을 일으켰고 그 뒤에는 아레스가 있었어. 부상당한 카인은 아테나의 신전에 숨어들었고 여신의 탑에서 돌아온 아테나는 쓰러진 카인과 조우했어.
여기는
정신이 드세요, 카인님?
아테나님이신가요?
다행이네요. 게스타프 장군의 검에 치명적인 독이 들어있었어요. 치료하기엔 시간이 촉박하군요. 지금 반란군이 신전을 둘러싸고 있어요. 일단 여기서 벗어나죠.
이 자식들! 일단 제 뒤로 숨으세요.
어, 다행이에요. 무사히 탈출하셨군요. 일단 제가 무기를 구해놨어요. 무기를 장착해볼까요? 무기 슬롯을 클릭해보세요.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목검 하나뿐이에요. 초라하지만 강화를 한다면 쓸만하답니다. 강화 버튼을 눌러보세요. 강화 성공! 잘했어요. 또 재련을 하면 우측의 아이템 옵션을 강한 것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같은 아이템을 얻으면 초월을 해서 엄청 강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 무기는 가지고만 있어도 팀 전체 공격력이 올라가는데 초월 수치가 높으면 공격력이 더 높아져요. 자, 이제 이곳의 장착 버튼으로 목검을 장착해보세요. 와, 너무 잘했어요. 전투력이 올라갔네요. 이제 다시 로비로 나가봐요. 제가 도움을 드릴 동료를 소개해드릴게요. 이제 믿음직한 동료를 한 명 구해볼까요? 소환을 클릭해보세요. 반가워요. 아까 소환한 영웅을 파티에 편성해봐요. 일 번 자리에 배치해보자고요. 클릭. 우측에 선택한 영웅의 정보가 나와요. 이제 모험을 떠날 준비를 해봐요.
그럼 건투를 빌어요.